안녕하세요. 하진이와 서진이 티비입니다. 네, 자, 이렇게 오늘은 다면체를 설명해 드릴 건데요. 다면체를 어떻게 설명하냐면, 네, 일단 지켜봐, 잘 지켜봐 주세요. 첫 번째 다면체입니다. 두 번째 다면체입니다. 세 번째 다면체입니다. 네 번째 다면체입니다. 다섯 번째 다면체입니다. 여섯 번째 다면체입니다. 일곱 번째 다면체, 여덟 번째 다면체네, 아홉 번째 다면체, 열 번째 다면체, 열한 번째 다면체, 열두 번째 다면체, 열세 번째 다면체, 마지막 열네 번째 다면체. 다면체가 아주 많네요. 구독, 좋아요 꼭!